소비가 자산이 되는 사업. 소비가 자산이 된다 하게 되면 어떤 게 자산이 뭐냐 하는 것도 알아야 되는 것이고, 그리고 돈의 흐름, 아, 지금은 수입, 지출, 자산, 부채, 돈이 흘러가는 방향이 그 소득 창출 영역, 직업의 뭐 이에스비아이, 뭐 employee, self-employee, business owner 아니면 investor 이렇게 나누는 로버트 키요사키 방식이 있고, 또 경제학자들이 얘기하는 돈은 수입 아니면 지출이다. 그럼 수입과 지출의 요소를 자산 아니면 부채다라고 나뉘었습니다. 그럼 가장 쉽고 간단하게 자산은 뭐고 부채는 뭐냐? 그럼 자산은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올 요소를 자산이라고 합니다. 그 자산이 다시 수입이 되고 그 수입이 다시 지출을 통해서 자산으로, 그 자산이 수입이 되면 이게 부익부가 되는 거고, 어, 지출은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겁니다. 그럼 부채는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갈 요소입니다. 뭐 대출을 받고 뭐 집을 산다, 아니면 자동차를 산다, 할부를 한다, 그렇게 되면 다시 또 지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럼 빈익 빈으로 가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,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컨셉, 소비가 자산이 되는 비즈니스를 한다? 그러면은 아, 자산, 내 주머니에 지출을 하지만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올 요소가 있는 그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, 그리고 그런 제품금, 그런 보상 플랜들을 우리가 노력해서 찾아야 됩니다.